네, 안녕하세요. 주갈량입니다. 자, 오늘 이 펩트론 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펩트론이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 이 해당 라인대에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18만원 선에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최근 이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이 카무루스로 인해서 지금 릴리와의 지금 계약이 불발되지 않을까라는 의혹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 개미털기 구간을 형성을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좀 뭘 했냐면, 이 공매도, 이 대차거래 잔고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공매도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 저점 부근에서 지금 쓸어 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는 지금 이 4만 주 정도의 매도가 좀 나왔는데요. 이게 하락으로 이어질 만한 매도 시기일까요? 어떻게 보면 이 세력들은 지금 이런 횡보 구간, 이 횡보 구간을 형성을 하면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집을 하고 이 고점에서 좀 매도를 하는 그런 시기를 갖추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지금 세력들이 이 현재 횡보 구간을 이걸 이용을 해서 지금 핸들링을 하려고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펩트론의 결과만큼은 알고는 있어야 돼요. 애초에 이 카무루스의 기술력과 이 펩트론, 네, 이 펩트론의 기술력은 똑같기 때문에요. 똑같기 때문에 릴리아의 계약이 불발이 된다? 지금 이거는 사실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카무루스의 기술력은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알려지지는 않았고, 이 펩트론의 기술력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릴리와의 계약은 이 성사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고요. 이걸 이 세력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대를 지금 핸들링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펩트론 측에서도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네, 이 대전 바이오 기업 2025 바이오 USA 열린 보스턴서 글로벌 시장 확대. 지금 대전 바이오 기업들과 함께 이 보스턴에서 글로벌 시장을 이제 확대하고 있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좀 더 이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이 몽고메리 카운티 마크 엘리치를 시장을 비롯해서 이 바이오 USA 참가 기업, 해외 통상사무소, 이 대전 테크노파크 관계자 등 40여 명이 출석을 했다. 참석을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2025 바이오 USA에 참가한 이 대전 기업으로는요, 지금 바이오니아, 그리고 알테오젠, 그리고 오름테라퓨틱, 그리고 펩트론, 인투셀, 아이빔 테크놀로지, 그리고 큐로셀, 이렇게 지금 여러 기업들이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지금 바이오 USA에 참석을 한다는 건 지금 해외 시장, 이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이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다는 거고요. 이 많은 고객사들이 이 행사에 참여하면서 이 펩트론에 대한 이 기술력, 네, 이 기술력을 지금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좀 지금 지난번 릴리와의 계약뿐만이 아니라 이 다른 기업들과도 충분히 추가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즉 이 추가 계약, 네, 이 추가 계약이 나올 수 있는 이 가능성이, 네, 이 가능성이 지금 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현재 이 세력들은요, 이 세력들은 이 평단이 지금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 핸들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이 지금 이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핸들링해 나갈지 이 면밀하게 살펴드릴 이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금 제가 이 설명드리는 종목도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뭐 6월에서 7월 사이에 이 단기적으로 이 3배, 네, 이 3배 지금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 왜 3배 이상 나오냐? 지금 현재 이 기술력과 그리고 기업 가치, 네, 이 기술력과 기업 가치가 있는 회사인데다가 현재 이 주도 섹터로 엮여 있기 때문에 현재 뭐 이란과 그리고 이스라엘 지금 전쟁이 계속해서 이 심화가 되고 있는데요. 이와 연관된 이 종목이 강한 힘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이 히든 종목, 네, 이 히든 종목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아무 종목이나 추천드리면서 뭐 수익 보게 해드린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동안 이 히든 종목은 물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올바른 구간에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 3배 가까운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인증도 잠깐 해드릴 거고요. 지금 6월과 7월에 3배 이상 상승할 만한 히든 종목을 영상에서 좀 바로 보여드릴 건데, 네, 지금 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작년에 이 제가 이수페타시스 인수 관련해서 이 급락 사태가 이 발생을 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할 때 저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당시에 이 저점 구간에서 이 강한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기 좋은 구간이 형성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횡보 구간 저점에 지금 뭐 2만원대, 2만원대에서 매수 사인을 드리고 지금 현재 이 해당 4만원 라인, 4만원 라인에서 매도 타점을 드려서 수익을 좀 보게 해드렸습니다. 이 저와 이제 함께 하신 분들이 지금 21,000원에, 예, 21,000원에 매수하시고 4만원에 지금 이 라인에서 매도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예요. 네, 한화오션도 이 저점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이제 횡보를 할 때 이 트럼프와 김승연 회장의 이 조선 관련 좋은 흐름을 좀 이야기를 하면서 공략하자고 좀 했습니다. 그래서 11월 4일, 예, 11월 4일 27,000원대에서, 예, 27,000원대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 지금 뭐 7만원 라인에서 이 해당 7만원 라인에서 제가 매도 사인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이 매수하신 분들, 이 고점 부근에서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추가 상승이 좀 있었지만 지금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수익 챙길 때 욕심을 부리지 말고 털고 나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욕심 부리는 순간 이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요. 항상 이 안전한, 안정적인 이 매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요. 지금 12월 27일에, 네, 12월 27일에 제가 18,000원대, 네, 18,000원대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는 지금 25,000원 라인에서 지금 드려가지고 고점은 아니지만 충분히 수익 챙기실 수 있게 도와드렸어요. 네, 그동안 이 챙겨드렸던 종목들 보여드렸으니까 이 다음 달에 3배 이상 상승할 이 대박 종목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거래량은 지금 하락세를 좀 만들면서 지금 세력들이 바닥 구간까지 매집을 한 상태고요. 이 종목은 이 세력들이 최소 3년을 매집한 종목입니다. 지금 저점에서 엄청난 이 상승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지금 매수 안 하면 사실 좀 늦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수페타시스, 뭐 한화오션, 이 두산에너빌리티 놓치셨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릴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역대급 이 히든 종목이에요.
그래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로 부자, 이 부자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요. 선착순 500명에게만 지금 종목을 이 정보 문자로 발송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제가 방금 안내해드린 히든 종목은 무료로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신청을 주시고요. 다시 이 펩트론 얘기로 돌아오면 이 공매도 세력이 지금 현재 260만 주 보유 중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노리는 건 뭐냐? 결국에는 이 상승 포지션이고요. 상승 포지션이고, 왜냐면 릴리와의 계약이 사실 이 성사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럼 고점에서 공매도 물량이 사라진다면 얼마나 빠질까요? 지금 유통 물량은 2100만 주예요. 공매도 세력이 260만 주지만 최소 200만 주까지 좀 확보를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지금 뭐 10% 물량 사태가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개인과 금융투자자, 지금 개인과 지금 금융투자자, 지금 수급도 빠지면 뭐 추가적으로 3에서 40% 지금 추가 하락도 여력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 해당 라인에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이 수익을 챙겨 나가시다가 지금 고점에서 추가적인 이 고점 라인에서 지금 먼저 이 매도를 좀 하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해야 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 고점 매도 타이밍에 사인을 따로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한테 매도 사인만 받으시고 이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사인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 연락처로 펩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도움 드린다고 해서 뭐 돈 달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카카오톡방 이런 것도 없고요. 이런 건 전혀 필요 없고, 저는 세력 입장에서 여러분들께 이 분석을 도와드리니까요. 이 구독, 좋아요만 그냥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만들어가는 건 이 뭐 호재나 악재가 아니에요. 네, 지금 이걸 이용하는 세력들입니다. 네, 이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 방향성을 잡아드리면서 수익 도와드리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이 이 펩트론으로 이제 수익 내는 그날까지 함께 해드릴 거고요. 제 영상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 저 주갈량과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